이 어, 랜덤 클래스는 예, 별도로 예, 난수 처리를 할 때 필요한 것들이 다 더 추가 들어있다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method들이 어, 기존에 요 Math의 random method 보시면은 요거는 영 점 영에서 예, 이상 일 점 영 미만의 예, 난수 값을 예, 더블 값으로 구해서 리턴을 해줍니다. 그죠? 자, 요 기능만 갖고 있죠. 그런데 요거를 어, 클래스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이거 보니까 난수 많이 쓰던데. 음, 자, 이거 난수 이거 많이 쓰긴 쓰는데 직접 이렇게 사람들이 수식 만들어서 쓰고 막 하던데, 야, 그러면 아예 그냥 랜덤 클래스는 하나 만들어 주자. 음, 난수하고 관련된 어, 이게 많이 쓰는 거니까 클래스 만들어 주자 해서 예, 랜덤이라는 클래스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더 편하게 만들 편하게 쓸 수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그죠? Math에 랜덤이라는 method 있지만 그걸 쓰셔도 되죠, 되죠, 그죠? 하지만 랜덤 클래스라는 게 이렇게 별도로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여기 이제 설명 보면 <clears throat> 랜덤 클래스는 뭐가 다르냐? Boolean, 예, integer, long, float, double, 예, 의 난수를 이제 입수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네요. 예. 그래서 이런 난수들을 발생시킬 수 있다, 그죠? 어 그러면은 앞에서 우리가 Math라는 클래스에 랜덤이라는 method는 더블 값, 어, 실수값만 어, 난수로 발생할 수 있었는데 어, 얘는 예, 뭐 boolean이면 true false잖아요. 어, true false를 난수로 발생시키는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나, 내가 프로그램 할 때 true false를 난수를 발생시키기 위해서 내가 Math 점 랜덤 한 다음에 숫자로 일, 영 한 다음에 이걸 다시 true false로 변환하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 이 boolean 값 자체로 예, true false 난수를 발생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정수값에 대한 난수도 발생시키고 있다. 그러면 정수값을 난수 발생시킬 수 있으면 뭐 곱하기 얼마 해서 더하기 얼마 하고 하는 거 있었죠. <laughs> 예. 이제 그런 부분 우리가 수식으로 만들어 썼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기존에 Math 점 랜덤 쓰실 때. 예. 그런 부분들도 좀 더 보면 다 이런 형태로 예, 난수가 나오게 되면 편하게 쓸 수, 쓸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어, 된다. 자, 그래서 Math 클래스의 random method 쓰는 거하고 이제 차이 나는 점이죠. 이게 여러 가지 타입의 난수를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oolean, integer, long, float, double, 예.
자, 그래서 요 요것도 자, 요 랜덤이라는 클래스인데, 자, 요 랜덤이라는 클래스는 예, 어 자바 어, lang 안에는 없어요. 어, 랜덤이라는 클래스 없죠. 예, 이게 지금 java lang 패키지 안에 있는 내용인데 랜덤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주로 많이 쓰는 패키지, 자, java lang 하고요. 그 다음에 java util, java 점 util 패키지 있다 그랬죠. 들어가서 예, 자, 클래스 쪽에 예, classes 돼 있는 쪽에 아래쪽에 쭉 이렇게 보시면 랜덤 있네요. 그죠? 예, java util 패키지 안에 있네요. 그래서 요 java util 패키지 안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예, 보면은 요 랜덤이라는 클래스는 예, 요 이제 그 어, 예, 여기 이제 constructor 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생성자 음, 시드 값 이렇게 줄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그죠? 예. 그다음에 어, method도 여러 가지가 예, doubles라는 게 있고 ints, 그 다음에 longs, next, next boolean, next bytes, next float, next double 뭐 이런 것도 있고 예. set seed라고 해서 예. 음, 이런 것도 나오 보이고요. 그죠? 그 외에도 예, 요 method가 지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지금 랜덤 클래스에 보니까 method가 많이 들어가 있죠. 예. 자, 이 중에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제 랜덤 클래스를 이제 사용할 때 <clears throat> 자, 어, 일단은 이제 생성자를 써야 되는데 아까도 이제 이제 생성자 두 가지 있는 거 보셨어요, 에이피아이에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랜덤이라는 생성자는 랜덤 클래스를 이제 사용을 할 때 요 이제 객체를 생성을 해야 될 겁니다. 랜덤 객체를. 그래서 요 랜덤이라는 생성자를 쓰게 되면 호출 시마다 다른 종자값, 어, 현재의 시간값을 이용한다 돼 있죠. 종자값. 자, 여기서 종자 씨, 씨를 얘기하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밭에 호박을 뿌리면 호박이 나고, 예, 수박을 씨를 뿌리면 뭐 씨, 뭐 호박, 예, 수박이 나고, 예, 그죠? 예. 그리고 뭐 참외 예, 씨를 뿌리면 참외가 나고, 예. 음. 당연히 농사 잘 하시는 분들, 아, 그거 줄기 심으면서 해야 되는지 씨 뿌려서 하는 거 아는데, 예, 그거는 알죠, 그죠? 예, 근데 그렇다는 얘기고 그냥 예로. 그래서 이게 시드, 예, 종자값, 종자값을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어, 이 어, 랜덤 값 발생하는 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중복 없는 그런 어, 어, 그런 이제 그 난수 값을 발생시킬 때 보통 이런 이제 종자 값을 쓰고요. 이거 어디서 이거 비슷한 거 봤는데 어디서 봤냐면 어, 아두이노 쪽에 어, 보면 이제 랜덤 값 구할 때 그 아날로그 핀에서부터 요 이제 시드 값 가져와서 아날로그 값을 가져와서 어, 랜덤 음, 값을 출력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경우에 출력을 하면 어, 실행할 때마다 같은 패턴의 어떤 예, 그 어떤 난수가 발생되는 그런 게 있었어요. 예. 그래서 내부적으로 그게 난수표를 쓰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 시드라는 걸 씁니다. 예. 그럼 이제 그 랜덤의 이제 생성자의 매개 변수 값으로 이렇게 이제 시드를 직접 넣어줄 수가 있어요. 종자 값을. 그래서 롱 타입으로 예. 자, 시드 값을 내가 내가 원하는 시드 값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 종자값 종자값이라고 하죠. 여기서는 예, 종자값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여기서 위에 보면 난수를 만드는 알고리즘에 사용되는 종자값 시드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종자값이 같으면 같은 난수를 발생시킨다 돼 있죠. 그래서 난수를 계속 이제 다른 난수를 발생시키려면 종자, 종자값이 다르게끔 어, 그렇게 해서 난수를 발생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자, 아래쪽에 그 랜덤 클래스가 제공하는 method들이 있죠. 예. 자, 어떤 게 있는가 보면 아까 위에서 보면 어, 랜덤 클래스 쓰면 불린도 난수 발생시킬 수 있고 integer도 난수 발생시킬 수 있고 예. 어? 롱도 난수 발생시킬 수 있고 꼭 더블 어, 앞에서 이제 Math 클래스의 랜덤 method 같은 경우는 예, 영 점 영 이상 일 점 영 미만의 어, 더블 값을 실수 값으로 난수 발생시키죠. 어, 그게 다죠. 어, 그게 다인데 여기서는 이제 어, next boolean 하면 예, 불린 타입의 난수를 리턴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어, 요런 거 어디서 쓰, 쓰냐면 만약에 홀짝 같은 거, 그죠? 홀짝. 어, 홀짝 뭐 내가 게임을 만들 때 홀짝 게임을 만들어요. 어, true false 두 개만 받아서 true면 홀이고 뭐 예를 들어서 뭐 false면 짝이다 이렇게 해놓고요. 뭐 홀짝 요런 거 만든다든지 할 때 뭐 true false, 그죠? 어. Next boolean이라는 method 사용해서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음, 랜덤 객체를 먼저 만드시고 그 다음에 next boolean 호출하시면은 예, 불린 타입의 예, 난수 값을 리턴 받을 수가 있습니다. 리턴 받을 때 불린 타입의 변수가 필요하겠죠. 다음에 next double, 예, 요거는 이제 우리가 어, 앞에서 Math 클래스의 예, 랜덤 method 실행한 거하고 같습니다. 예, 더블 값, 그죠? 영 점 영 이상 일 점 영 미만. 네, 어, 더블 실수 값을 난수로 발생시켜서 리턴해 줍니다. 자, 근데 이제 정수 값을 리턴 받을 때, 예, next int 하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소수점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예, 정수 값을 리턴하는데 범위가 마이너스 이의 삼십이 승에서 예, 이의 삼십이 승 빼기 일까지, 예, 요 사이에 예, 어, 자, 정수 난수 값을 발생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next int 할 때, next int 할 때, 어, 여기 매개 변수 값으로요, 예, 정수 값을 이렇게 주게 되면, 자, 요 n이라고 주게 되면, 예, n이라는 게 뭐 특정 숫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주게 되면, 자, integer 타입의 난수를 리턴을 하는데 영에서부터 예, n보다 작은 수까지. 그래서 내가 음, 영에서부터 여기 뭐 영 이상이죠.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n보다 작다. 자, 요 이제 요 범위 안에 있는 예, 정수값을 리턴한다는 거예요. 내가 어, 주사위 주사위를 만약에 만든다 하면 육까지 출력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육까지. 어. 그러면 이제 어, 여기 이제 n 값을 칠이라고 하면 예, 육까지 출력이 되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게 영에서 음, n까지니까 일단은 요 n 값을 육을 주고요. 영에서 오까지 그러면 난수가 발생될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플러스 일 해버리면 일에서 육까지 난수가 되겠죠. 예. 그래서 이것도 영에서부터 예, 난수가 발생되기 때문에 예, n보다 작은 어, 정수값까지 해서 이렇게 발생되기 때문에 약간 이제 가공 처리를 이제 해서 써야 되지만 그래도 예, 어, 정수를 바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